김성중의 아메리카 편지. 캐나다와 미국 같은 듯 다른 나라. 중앙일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마치고 이천십삼 년 토론토대 교수로 임용돼 캐나다로 이주했습니다. 처음엔 다른 나라에 왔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강의하면서 미국의 예를 그대로 들며 농담을 던져도 학생들은 부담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캐나다 생활을 하다 보니 근본적으로 미국과 다른 나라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두 나라의 의료보험 체계입니다. 나는 임신 초기부터 출산까지 최첨단 시설의 병원을 드나들며 단 한 푼도 내지 않았습니다. 출산 후 사흘간 병원에서 회복하면서 사 인실을 독방으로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하루 이백 달러씩 낸 게 전부였습니다. 미국이었다면 하루에 이천 달러도 모자랐을 것입니다. 캐나다는 보편적 헬스케어를 채택하고 있어 모든 국민이 필수 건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이에 반해 미국에선 대다수가 개인적으로 의료보험을 구입해야 합니다. 가격이 한 달에 오백에서 팔백 달러 정도로 만만찮아 대략 삼천만 명이 의료보험 없이 살고 있습니다. 보험이 있어도 본인 부담금이 상당합니다. 응급실만 가도 천 달러에서 이천 달러씩 내야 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출산휴가 시스템도 캐나다가 월등히 좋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배우자도 일 년 출산휴가를 받는 일이 흔하지만 미국에서는 배우자 출산휴가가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도 학교에서 맡은 일이 많아 육 개월 출산휴가 신청을 고려했으나 오히려 학교 측에서 임시 디렉터 구하는 일은 문제없다며 일 년 휴가를 권했습니다. 보건복지 측면에서 한국도 캐나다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최근 의료비 개인 부담금을 올리고 각종 검사 비용의 보험 혜택을 없애려 한다는 뉴스가 들립니다. 보험 재정 안정을 위해서라지만 조심스럽게 접근할 일입니다. 미국에 사는 이십여 년 동안 병원에 못 가 병을 키운 사례를 무수히 많이 보았습니다. 어깨 탈골이 됐을 때 병원비가 무서워 육 개월이나 셀프 치료를 하다 결국 큰 수술을 받게 된 친구도 있었습니다. 김성중 고고학자, 토론토대 교수. 출처 중앙일보 닷컴.
이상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삼 일 아침에 보내드린 캐나다와 미국 같은 듯 다른 나라라는 김성중의 아메리카 편지였습니다.